자, NERA라는 전기를 감축해 가지고 탄소 배출권을 확보하고 이런 암호화폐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이게 이천십팔 년 이월 십삼 일에 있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제 역삼 쪽에 있는 데 갔었고요. 이분이 주최자고 이제 한국 분이시고, 여기에 있는 좀 머리가 없으신 분이 그린맨이라고 하고 성함은 제가 잊어버렸어요. 근데 이분이 특이한 게 자기가 책을 썼는데 이 책도 그 약간 탄소 배출권을 사가지고 이렇게 하고 그 종이, 종이 그 숲을 벤 적이 없다고, 나무를 벤 게 없고 재활용 용지로 썼다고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사람 보면은 물병을 이렇게 가지고 있잖아요. 자기가 이게 텀블러 자체를 들고 다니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커피를 마실 때도 종이컵을 안 쓰고 머그컵 이걸 쓰-, 쓴다고 하더라고요. 우린 졸라 젊다라고 하는 이 머그컵 쓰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런 낭비를 거의 잘 환경론자 완전히 radical한 이런 느낌이 들고, 이분은 독일 사람이에요. 예. 이 사람이 통역도 하고 이제 주최, 한국 Meetup 주최를 하신 분이고요. 그래서 이제 가니까 피자 같은 걸 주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이제 커피를 좀 마셨고요. 근데 바로 시작은 안 했고 좀 기다리다가 이제 좀 했었고요. 그래서 이제 지속, 지속 가능한 발전 목표, Sustainable Development Goal을 이제 달성했다. 그러니까 이 NERA라는 토큰은 완전히 그 유엔 그 정책이랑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NERA는 유엔이랑 협력을 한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해요. 친환경 정책, 완전히 유엔을 거의 대변인 이런 느낌이 딱 들어요. 예. 그래서 블록체인 기술로, 블록체인 기술을 어떻게 하냐면, 음, 아파트 관리비에 전기세가 나오잖아요. 그럼 전기세를 만약에 하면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번 달에 십만 원이 나왔는데 팔만 원으로 했다. 그러면 이 차액에 대해서 NERA 토큰을 주는 거예요. 이게 줄여, 줄여졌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건 이제 얄짤이 없잖아요. 바로 그 계량이 딱 돼버리니까 이렇게 그게 기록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한다고 하고, 이 그린맨이 말레이시아 정부, 말레이시아 사는데 뭐 말레이시아 정부랑 협력을 많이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이 뭐 그 애들 같은 학생들을 교육도 하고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 사람 특이한 게 어디 뭐 콘도 같은 걸 놀러 갔었는데 자기가 전화하고 관리인한테 전화가 왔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어, 뭐 어쩐 일이라 이렇게 하니까 어? 전기 측정 그거 계기판 있잖아요. 뭐야 그거. 그거 그게 어? 십 퍼센트밖에 전에 전에 쓴 사람보다 십 퍼센트밖에 안 나온다. 당신 그거 조작한 거 아니냐. 장난친 거 아니냐. 이렇게 전화를 받았다고 하는데, 근데 이 사람은 절약한 게 아니라 그냥 본인이 실천하는 거죠. 생활 속에서. 이러면서 이렇게 하는 거죠. 대단한 사람이긴 해요, 이 사람. 그리고 그 탈모도 있지만 그 그냥 샴푸 같은 거 줄이기 위해서 자기가 이제 완전 빡빡 깎았잖아요. 이 사람은 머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자기 자기 좀 따라하라고 뭐 이런 식으로 농담도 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제가 이 여기서 통, 통역을 이분이 제공을 하지 않았어요. 이 여성분이 한국인, 그리고 다른 분도 다 외국인이고, 그래서 완전 이해는 하지는 못했어요, 사실 다. 근데 어차피 원론적인 거고 동의하고 뭐 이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대충 이해는 했습니다. 근데 기술적인 것들은 잘 이해를 제가 못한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리고 기술적인 거에 대해서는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 이거에 대해서. 음. 그래서 이제 제가 질문을 했었어요. 그래서 음, 블록체인 기술 자체가 컴퓨터를 많이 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비트코인 채굴을 마이닝 하면은 엄청나게 전기력 낭비잖아요. 이게 제일 문제예요, 사실 저는 비트코인 문제는. 어? 전송 속도가 느리다 뭐 이런 것들이 아니라 전송 비용 비싸 이런 게 아니라 이 에너지를 너무 많이 소비한다는 거예요. 컴퓨터 전력을 써가지고 진짜 낭비잖아요. 그 제가 보기에는 한 작은 나라보다도 더 비트코인 때문에 소비된 전력량이 많을 거예요. 그것도 태양열이 하는 게 아니라 뭐 화력발전소나 이런 데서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석탄 같은 것도 많이 떼고, 저는 지구는 온난화를 사실 믿지는 않아요. 근데 낭비는 낭비죠, 사실. 음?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을 해결을 해준다는 거죠. 어떻게 뭐 해서 인센티브를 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NERA 토큰을 줘서. 그래서 저는 뭐 그래서 뭐 presale이라고 참여하지 않고 뭐 준다면은 제가 참여하고 많이 홍보도 할 생각이에요. 저는 뜻은 좋다고 생각해요. 뭐 온난화를 믿건 안 믿건 뭐 저는 유엔도 사실 이게 믿지는 않는데 전기는 절약은 하긴 해야죠. 근데 이게 강제적으로 하면 문제라는 거예요. 저는 이걸 너는 환경 보호를 위해서 어, 강제적으로 하면 안 된다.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죠. 채식주의자 돼야 되니까 이분도 뭐 메탄가스에 대해서 얘기했지만 그린맨도 어? 그럼 채식주의자 돼야죠, 사실. 어, 얼마나 육식이 낭비입니까? 예, 그렇죠. 예. 그런 식으로 이걸 억지로 시키면 안 되고 그냥 캠페인이나 뭐 인센티브로 이렇게 이렇게 뭐 하면은 이런 에코 이런 이런 것들이 에너지나 이런 것들이 많이 도움이 된다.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근데 문제는 이, 이건 이제 토론 장면이고 이분이 딸이 금방 낳는데 말레이시아에서 되게 귀엽잖아요. 이런 자라는 세대를 위해서라도 이 그린맨 아저씨는 이제 이 되게 환경보호를 되게 실천을 잘하고 좀 훌륭하신 분이긴 해요. 근데 이제 이런 것들. 예. 그리고 이제 정부와 협력해서 한국에서도 뭐 서울시인가 여기서는 또 탄소 뭐 약간 뭐 카드 같은 걸 주잖아요. 그래서 절약하면 뭐 인센티브 주고 뭐 어 포인트 같은 거 줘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발표와 질문하신 분도 내가 뭐 정부 아는데 이거에 대해서 뭐 정부 관리 한국 관리 연결시켜 줄 수 있다 이런 것도 하- 얘기를 했었고, 정부랑 협력을 해야 되는 이런 이 여기는 공적인 게 워낙 크니까 프라이버시가 아니라 퍼블릭하기 때문에 이 NERA 토큰은 아무래도 이제 정부랑 협력을 잘하면은 잘 되고, 제가 뭐 유엔이나 이런 것들은 큰 취지 자체가 맞기 때문에 협력을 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엄청나게 가격이 오르겠죠. 유엔. 네. 투자를 하는 것도 저는 좋- 좋다고 생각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그냥 전기를 아껴가지고 NERA 토큰 받고 뭐 참여해가지고 좀 받고 이런 식으로 하려고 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시간이 발표가 좀 짧았고 이 Meetup에서 좀 통역이 제공되지 않았다. 이 여성분만 한국분이라서. 그리고 이분이 뭐 통역하신 분도 아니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좀 약간 그런 거에 아쉬움이 좀 있었다. 좀 그런 느낌도 좀 듭니다. 근데 뭐 괜찮고, 그 다음에 뭐 유엔 미래 포럼이란 게 있어요. 그래 박영숙님 있어요. 이분이 진짜 미래에 대해서 잘 알아요. 음. 제놈 글렌인가 이분. 박영숙 검색해보면 유튜브로 한번 해보세요. 아 거의 노스트라다무스 이분. 다 예언한 거 거의 다 맞아 떨어지고, 물론 이게 너무 앞서가 이분은. <laughs> 그러니까 뭐 십 년 이십 년 후를 내다보니까 일, 이 년 후도 모르는데 이거에 대해서 참 아는 게 참 힘들잖아요. 근데 이분이 뭐 자기 뭐 에너지나 기후 산업은 진짜 미래 산업이다. 어? 모든 직업이 뭐 구십 퍼센트 없어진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그런데 어떻게 보면 유엔이 추구하는 목적이죠. 이천삼십 년까지 뭐하고 뭐하고 이천오십 년까지 뭐하고. 그래서 박영숙님 이런 글을 보면은 이, 이 블록체인은 잘 될 수밖에 없어요. 제가 보기에는 진짜. 어? 이거에 대해서 반박을 하기가 힘들어요. 참. 어, 나 에너지 절약하고 전기 절약한다는데 누가 이거에 대해서 딴지 걸거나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정부도 협력할 수밖에 없어요. 이건 유엔이나 정부도. 그래서 이건 뭐 투자 가치가 있다. 제가 보기에는 뭐 팔, 구십 점 정도 주고, 만약에 이제 유엔이랑 손잡으면 굉장히 커지겠죠. 예. 저는 투자를 할 수가 없다. 돈이 없어, 암호화폐가 없어서 개인적인 건 좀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다음에 한다면 뭐 여기도 한번 가보세요. 예. 괜찮, 괜찮은 것 같은데, 예. 뭐 그렇습니다.